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며 또 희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의 길이 하나님 인도하시는 복된 삶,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laughs> 저희들을 깨우치시고 다가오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실 말씀을 기다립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laughs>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제 그 예루살렘에 가셔서 성전 정화하시고 또 표적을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세례 요한이 다시금 등장하면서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겠다라고 하시면서 이 세례 요한과 사역이 잠시 겹치는 그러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곳을 떠나서 이제 새로운 곳으로 가시죠. 자, 오늘 본문입니다. 4장 1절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자, 이 당시 이제 세례 요한이 가장 많이 대중적으로 알려진, 그리고 사람들이 메시아가 아닌가 해서 많이 따랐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등장하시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신경을 곤두세우고 예수님에게 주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도 세례를 준다 하는 말을 듣고 그 예수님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2절에 보니까 괄호 안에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자, 예수님이 친히 베푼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베풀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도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이 세례 베푸는 것을 그대로 묵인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물론 직접 세례를 베푸셨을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근데 이 세례의 핵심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본 것처럼 회개였어요. 회개하고 새로운 삶으로 출발하는 것이었죠. 당시 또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들이 유대인으로 개종하려고 할 경우엔 역시 또 세례를 받는 일도 있었는데, 예수님이 마태복음이나 또 다른 복음서에서는 외치신 그 첫 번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어요. 세례자 요한과 같은 그러한 메시지였죠. 여기서 회개하라 라고 하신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었다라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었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러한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3절 유대를 떠나사 갈릴리로 가실세, 이제 예수님이 그곳을 떠나서 갈릴리로 올라가시죠. 갈릴리는 북쪽입니다. 갈릴리로 올라가십니다. 자, 그런데 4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좀 표현이 좀 이상하죠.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것은 이제 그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그 갈릴리로 가려면 중간에 사마리아 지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야 되는데, 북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가운데 길로 곧장 사마리아로 통과해서 가면 제일 빠른 지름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사마리아 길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두 다른 길도 있어요. 서쪽으로 가면 해변길이라고 그래서 해변을 따라서 우회해서 가거나 동쪽 요단강 있는 쪽을 따라서 우회해서 가거나, 보통 유대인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 이제 왜 그랬는지는 제가 뒤에서 이제 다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 표현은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는 그 길을 택하셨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에 무엇인가 뜻이 있었고 계획이 있으셨던 겁니다. 자, 이렇게 사마리아를 이제 통과하게 됩니다. 5절, 그렇게 가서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 이르셨어요. 근데 그곳은 이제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다. 그러니까 유서 깊은 곳이었어요. 야곱과 관계되어 있는 그러한 유적지가 쉽게 말하면 있는 그러한 곳이었죠. 또 거기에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야곱의 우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조상 야곱이 팠던 우물로 알려진 그 우물이 그곳에 있으니 이 동네 사람들은 이 야곱의 우물에 대한 자부심도 아주 대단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당시, 지금도 그런데요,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우물이 최고의 자산입니다. 우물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양도 목축업도 할 수 없고 사람이 물론 사는 것도 어렵고요. 그래서 물이 아주 귀한 이곳에서 우물은 최고의 자산이에요. 이 야곱이 팠던 우물이 이곳에 내리 있다라고 하므로 이곳이 마을이 형성이 될 수 있었고 이 마을 사람들은 이 야곱의 우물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자, 바로 이 우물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피곤하셔서 이 우물 곁에 앉아 쉬시게 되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가다가 예수님이 그곳에 이르셔서 예수님이 이제 이 우물가에서 쉬시게 된 거죠. 자, 근데 6절 끝에 보니까 때가 6시쯤 되었더라. 6시 하면 우리 시간으로 12시쯤, 그러니까 정오쯤이죠. <clears throat> 해가 아주 중천에 떠 있는 무더운 시간입니다. 물론 이 제자들은 이제 뒤에 나오지만 예수님이 이제 먹을 것을 구하러 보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7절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 왔음에. 자, 이곳에 우물이니까 사람들이 물을 길러 오겠죠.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이 이곳에 물을 길러 왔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말합니다. 물을 좀 달라. 물을 좀 달라. 자, 8절에 보니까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보통 제자들이 예수님이 잡수실 것을 이렇게 준비한다든지 하면서 했을 텐데 제자들이 아무도 없어요. 동네에 먹을 것을 찾으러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도 없는데 여인이 오니까 예수님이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하신 거죠. 자, 이렇게 하여서 예수님과 이 사마리아 여인이 만나는 그러한 이 놀라운 순간이 이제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자, 9절 사마리아의 여자가 이르되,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합니까? 당신은 유대인 남자인데 어찌하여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까? 자, 여기에는 이제 굉장히 많은 역사가 숨어 있는데요. 일단 앞에서 제가 본 것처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는 것을 꺼려했어요. 왜냐하면 이 사마리아 지역은 어떤 지역인가 하면 이스라엘이 이제 사울 초대 왕으로부터 이제 왕국이 세워지죠. 그리고 그 다음 다윗, 솔로몬 때로 이어지다가 이스라엘이 둘로 나뉩니다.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 이때가 주님 오시기 전 BC 931년입니다. 이제 솔로몬의 아들과 또 신하 사이에 이 둘이 나라가 둘로 나눠지면서 르호보암이 이제 남유다 솔로몬의 아들이 르호보암을 다스리게 되었고 여로보암이 나누어진 북쪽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됩니다. 자, 이때 931년인데 약 200년쯤 지난 후에 721년에 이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합니다. 근데 앗수르는 어떤 정책을 썼는가 하면 혼혈 혼합 정책을 씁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사람들을 이 북이스라엘로 이주시키고 이곳에서 살게 함으로써 이들을 앗수르로 동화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앗수르 사람들과 같이 살게 되고 결혼하게 되고 순수한 유대인의 혈통을 잃어버린 겁니다. 자, 이것으로 인해서 남쪽 유다 유대인들은 북쪽 사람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경멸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사마리아 지역을 중심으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마리아로 통과하기도 싫어하였고 사람들을 상종하는 것도 싫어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역사적 배경으로 인해서 이 사마리아 여인이, 수가성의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 유대인인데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어떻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또한 한 남성이 여성에게 물을 달라라고 하는 것도 그냥 평범한 일은 아닙니다. 이 당시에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여인으로서는 예수님에 대한 경계심이 있는 거죠. 아, 낯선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나에게 물을 달라 하고 보아하니 유대인인데 사마리아에 있는 이 나의 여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구나. 이 여자로서는 약간 충격적이면서도 만날 수 없는 그런 아주 특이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자, 10절 예수께서 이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네가 하나님의 선물, 여기서 하나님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영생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영생. 자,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 내가 알고 또 물을 달라고 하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알았더라면 거꾸로 내가 나에게 그것을 구하였을 것이다. 그러면 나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자, 예수님이 여인에게 나에게 물을 좀 달라고 처음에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이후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선물을 알았다면 거꾸로 나에게 생수를 달라고 말했을 걸, 이렇게 대답하신 거죠. 그러자 이 여인이 또 말합니다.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지금 야곱의 우물 곁에 있어요. 그런데 여인은 아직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죠. 네가 나에게 생수를 구하였을 것이다. 아, 그래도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이 야곱의 우물은 깊고 두레박도 없는데 어떻게 나에게 생수를 준다는 것입니까? 이렇게 반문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말하죠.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여기서 자기와 아들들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큽니까? 이곳은 우리의 조상 야곱의 우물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이곳에서 아무것도 없이 물을 준다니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라고 묻는 거죠. 야곱보다 크지 않다는 생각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냥 평범한 유대인 남자인 당신이 어떻게 그런 말을 감히 합니까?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그렇죠. 우리가 물을 아무리 마셔도 계속 목마르죠. 또 물을 마시고 마셔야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물, 야곱의 우물에서 물을 마시는 자 목마르죠. 다시 또 마셔야 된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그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영생하도록 멈추지 않고 솟아나는 샘물이 되기 때문이다. 자, 오늘 본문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수가성 여인과 예수님 사이의 만남과 대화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대화는 아주 길게 이어집니다. 이 만남 속에 가지고 있는 역사적 배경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리고 이 여인이 이 한낮에 물을 길러온 상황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자, 이제 내일 본문으로 넘어가면서는 이러한 모든 상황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더 드러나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본문만을 가지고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일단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자, 예수님은 사마리아로 어떻게 이 지역으로 지나가셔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이곳으로 지나가셨던 것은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보고 계셨다. 의도적으로 이 길을 선택하신 겁니다. 의도적으로 예수님은 이 길을 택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 길은 어떤 길? 유대인들이 피하는 길입니다. 유대인들이 딱 경계를 짓고, 아, 이곳은 우리의 순수한 혈통을 더럽힌 이 사마리아 사람들, 아주 경멸하는 사람들이에요. 바로 이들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그 경계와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은 넘어서셨어요. 그 이유는 바로 수가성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관심 때문이죠. 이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마음 때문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러한 한계를 넘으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아주 도전적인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많은 장벽을 넘어야 합니다. 많은 장벽을 넘어야 해요. 이때 인종적인 장벽, 문화적인 장벽, 역사적인 장벽, 신앙적인 장벽이 있었던 것을 예수님이 다 넘으셨죠. 또 더 나아가서는 이 당시 가지고 있을 그러한 사회적인 관습으로 올 때 남녀 간의 장벽도 넘어섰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장벽을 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마음의 장벽을 넘어서야 한다. 생각의 장벽을 넘어서야 한다. 그리고 누군가에 대한 생각과 편견을 넘어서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관심과 사랑이 확장되어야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한 영혼을 사랑하는 삶을 위해서. 한 영혼을 사랑하는 삶.
사실 오늘 본문은 전도라고 하는 관점에서 볼 때 놀라운 통찰력을 줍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오늘의 저의 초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전도에 관해서는 이제 다음에 설교할 기회가 있을 텐데요. 자, 어쨌든 이렇게 <laughs> 예수님이 장벽을 넘으신 것은 한 영혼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사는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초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장벽을 넘어서야 한다. 마음의 장벽, 편견, 생각의 모든 것들을 넘어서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그러한 삶을 향해 나아가는 거죠. 우리 교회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복되게, 세상을 평화롭게. 사람을 복되게 하고 세상을 평화롭게 하기 위해 우리는 장벽을 넘어서는 삶을 살아가자. 그렇습니다. 온 세상이 경쟁과 미움과 싸움으로 가득하지만 우리는 이 장벽을 넘어서서 사람들에게 복을 가져오고 세상에 평화를 가져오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자, 또 하나 오늘 마지막 본문에서 중요한 것이 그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예수님께서는 바로 영원한 생물이 솟아나는 생명수가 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생명수다. 내가 생명수다. 예수님이 생명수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얼마나 많은 갈증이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그 갈증을 채워주실 생명수가 되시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놀라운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생명수다, 내 삶의 구원이고 참 생명이심을 다시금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생명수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그분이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서 우리 안에 계속해서 공급하여 주시는 그 새로운 힘과 생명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생명수가 되어 주셔서 다가오신 주님 너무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복된 존재가 되었으니 저희들 또한 세상을 향하여서 그렇게 복을 전하고 세상을 평화롭게 하는 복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부딪히고 넘어야 할 많은 장벽들을 과감하게 넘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로막는 것들을 열고 헤치고 나아가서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그 생명을 전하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함이 기쁨이고 영광이고 승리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생명수 되신 주님과 함께 복된 삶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